안녕하세요. 황필구 신부입니다. 2023년 첫 주간 어떻게 잘들 보내고 계시죠? 지난 강의가 올라간 시각쯤 돼서 저도 자고 일어나서 알았는데 베네딕토 16세 교황님께서 선종하셨다는 기사를 보게 됐어요. 여러분들 댓글도 달아주시고 하셨었죠. 그래서 이번 주 내내 베네딕토 교황님의 삶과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들 주위에서도 하고 엊그제 장례 미사도 거행이 됐죠. 현 교황이 전 교황 장례를 치러주는 참 굉장히 보기 힘든 광경을 우리 시대에서 보게 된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교구 차원에서 주교님께서 집전하시는 추모미사가 있어서 주교좌로 가서 저도 그 추모미사에 공동 집전을 하기도 했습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우리 고 베네딕토 16세 교황님 소개를 드리자면 1927년 독일 마르크틀 암인이라는 곳에서 태어납니다. 뮌헨에서 동쪽으로 국경 가까이 가요. 저 개인적으로 팬데믹 터지기 전에 여기 한번 가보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2020년도 모든 여행이 다 취소가 되는 바람에 못 가서 아쉬워했던 생각이 나네요. 본명은 요세프 라칭거이시죠. 요세프 라칭거, 형 하나 누나 하나가 있는데 나중에 형이랑 같이 사제서품을 받아요. 젊은 요세프 라칭거가 성장하던 시기는 독일이 나치 정권 하에 있던 때이고 요세프 역시도 강제로 나치당에 들어가게 됩니다. 2차 세계대전 끝 무렵에 독일군에서 도망쳐 나와서 잠깐 미국의 포로로 잡혀 들어가기도 해요. 24세 형이랑 같이 서품을 받고 계속해서 신학 공부를 이어갑니다. 이후에 여러 대학에서 신학 교수로서 학생들을 가르치게 돼요. 그리고는 62년에서 65년까지 2차 바티칸 공의회가 진행이 되는데 거기에 자문으로서 참여를 합니다. 당시 나이가 아직 30대였어요. 2차 바티칸 공의회는 세계사 차원에서도 20세기 가장 중요한 사건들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고 가톨릭 교회가 지금의 교회의 모습이 될 수 있었던 아주 중요한 개혁의 변환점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물론 이때 주요 역할을 했던 신학 전문가들이 따로 또 있지만 라칭거 역시 한 사람의 젊은 개혁가로서 참여를 하게 됩니다. 77년도에 주교가 되고 같은 해에 추기경으로 서임이 되어 몇 해 지나서 신앙교리성 장관으로 임명이 되죠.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 70년대, 80년대 또 90년대는 전 세계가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던 때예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혼란스럽기도 했단 말이에요. 2차 바티칸 공의회에 대해서도 대부분 신자들이, 심지어는 성직자들도 이해조차를 못했고 급변하는 이 사회는 그렇게 새로운 신념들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진리를 수호하고 가톨릭 교회의 교리와 전통을 지켜내기 위해서 큰 노력과 역할을 바티칸 신앙교리서, 그러니까 라칭거 추기경은 해왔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2005년 78세 나이로 베드로 좌 교황이 됩니다. 베네딕토라는 이름을 선택해요. 베네딕토 15세의 이름과 그 의지를 이어가겠다라는 뜻이었겠죠. 베네딕토 15세는 1차 세계대전 시기에 여러 참전국들 사이에서 혼란을 중재했던 중요한 역할을 한 교황이에요. 베네딕토 16세 즉위 때 당시 현대사회가 당신 생각으로는 전쟁과 다름없는 혼란의 시기라고 보셨던 게 아닌가 싶어요. 상대주의의 독재가 현대사회를 통치하고 있다라고 추기경단의 콘클라베에서 강론을 하셨어요. 상대주의, 상대주의의 독재. 상대주의는 좀 이따 좀 더 설명을 드릴 텐데 간단히 정의하자면 이 세상에 진리는 없다라는 거예요. 현대사회의 가장 문제의 근원이 되는 사상이에요. 진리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생각. 당시로서 무서운 속도로 심각해지고 있는 그 문제를 근본적으로 직시할 수 있었던 눈을 가진 이로써 추기경단의 신임을 얻고는 교황으로 추대가 됩니다. 교황은 그리스도의 대리자로서 아버지이고 스승이고 또 목자인데 베네딕토 교황님은 천성적으로 학자였어요. 교황이 된 이후로도 교황 직무를 충실히 해 나가는 가운데 계속해서 저술 활동을 통해서 가르치는 직무에 큰 열정을 쏟아요. 나자렛 예수 같은 유명한 책도 교황이 된 이후에 나온 거예요. 보통 교황은 칙서 정도만 내곤 하는데 베네딕토 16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학자 교황이었다라는 점이에요. 그리고 베네딕토 16세 임기 중에 가톨릭 성직자에 의한 성적 학대 사건들이 확 불거집니다. 언론에서도 여기저기서 터지고 또 엄청난 소송건들로 이어지게 돼요. 감당할 수 없는 손상을 교회는 입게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교황 그 자신 역시도 물론 95세까지 장수라면 장수하신 거지만 아마 명줄이 확 줄어드는 듯한 그런 고통을 감내하셨어야만 했을 거예요. 하지만 치유와 화해의 노력을 계속하셨고 그 결과 가톨릭 교회는 바닥을 치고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그 이후로 교회는 아동 성적 학대를 예방하는 그런 철저한 장치들을 설치하고 유지하고 있어요. 아동을 상대로 한 성범죄는 가장 가까운 가정에서부터 학교, 사회, 종교시설 어디서든 벌어질 수 있지만 현재 와서는 가톨릭 교회가 가장 안전한 공간으로 거듭나게 됐어요. 그리고 이 밖에 대부분 사람들한테 의외라고 여겨질 부분이 베네딕토 16세는 보수파 교황이다라는 인식에 비추어서 사실은 오히려 몇몇 전통주의자들을 파문시킨 그 장본인이란 점이에요. 공의회 정신은 참여를 통한 개혁인데 개혁의 안티, 극보수주의자들은 오히려 분열을 조장하고 교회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나중에 다시 또 설명을 드릴 텐데 개신교 성공회 공동체 일부가 가톨릭 교회와의 화합을 할 수 있도록 받아줬던 일이에요. 제가 영국 갔을 때 월싱엄 그 성공회 가톨릭 신자들이 거기 있었어요. 아무튼 종교 간의 일치 역시도 공의회 정신의 일부이죠. 그래서 우리가 프란치스코는 진보, 베네딕토는 보수 이렇게 이분법으로 사람을 분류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600년 만에 처음으로 아마 철저한 자유의지만으로는 역사상 최초로 교황직에서 스스로 물러난 교황이 되기로 하셨어요. 그리고 남은 일생을 기도와 연구 활동을 하면서 거의 수도자처럼 지내시다가 지난해 마지막 날 아침에 하느님 부르심을 받고 그분께 돌아가셨어요. 사실 어떤 면에서는 교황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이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는 더 친근하게 느껴질 거예요. 한국에 두 번이나 방문을 하셨고 103위 순교자 시성하신 분도 요한 바오로 교황님이란 말이죠. 그래서 베네딕토 교황님은 비교적 덜 친숙할 수밖에 없을 텐데 사실 이 두 교황님들이 이 세상과 교회에 기여한 바를 뭐 의미 없는 일이지만 굳이 비교하자면 어떻게 우위를 가릴 수가 없어요. 지금 프란치스코 교황님도 그렇지만 그때 그때 가장 필요한 일꾼을 성령께서는 보내주신다라는 것이 그저 신비로울 따름이죠. 베네딕토 교황님 신학이나 성경 주해, 또 영성, 그리고 사목적인 활동 뭐 이런 부분을 조금만 더 깊게 살펴보려고 해도 아마 여러 시간 따로 특집을 만들어야 할 정도인데 전례 관련 부분이라든지 타종교와의 화합에 대한 부분 같은 경우는 아마 간략하게 우리 교회사 강의를 통해 언급할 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외에 제가 꼭 설명을 드리고 싶었던 것이 있는데 아까 잠깐 언급했고 나중에 또다시 얘기를 할 거라서 일단은 아주 간단하게만 짚고 갈게요. 여러분들 상대주의라는 개념이 있어요. 상대주의. 영어로는 relativism이라고 하는데 relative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어떻다, 비교상으로 어떻다 뭐 이렇게 표현할 때 쓰는 아주 특별하게 뭘 내포하고 있는 건 없는 그냥 한 단어인데 relativism이라고 하면 굉장히 무시무시한 말이 됩니다. 이런 거예요. 내가 믿고 있는 진리가 있고 내 옆 사람이 진리라고 믿는 어떤 게 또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현대 문명에서는 이걸 서로가 강요하지 못하게 돼 있어요. 민주주의, 자유주의, 또 개인주의 세상이잖아요. 내가 교회를 가든 법당을 가든 알라신을 믿든 어디 철학관을 가거나 동자신을 믿던 타로점을 보든 아니면 과학을 신봉하든 자본을 숭배하든 다 각자가 절실하게 진리로 믿고 있으니까 진리로서 서로서로 인정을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사실 존중이라는 언어를 남용하는 거죠. 그렇게 세상엔 사람 숫자만큼의 진리가 있다라는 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뭡니까? 진리는 없다가 되는 거예요. 아니죠. 진리는 분명 존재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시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 한 분만이 진정한 진리인데 모두가 진리를 말하고 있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진리는 없다라고 믿는 이 상대주의, relativism의 dictatorship, 그러니까 독재가 현대사회를 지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자녀들하고 신앙에 대한 대화를 나눠보신 적 있습니까? 어떻게 말이 통하던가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뭔지 아시겠죠? Dictatorship of Relativism. 현대인들이 이 상대주의 독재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 역사 공부하시다 보면 이런 사상이 어디서 어떻게 나왔는가도 이해를 하시게 될 겁니다. 지금 르네상스 시기부터 벌써 자본주의의 대두에 대해서 여러 번 언급을 드리고 있죠. 개신교 개혁, 근대, 산업혁명, 민주주의 전부 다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베네딕토 교황님은 실학자이자 공의회 자문 출신으로서 이러한 현대사회의 문제점들의 근본을 미리 아셨고 올바른 세상을 구현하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진리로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한평생을 바치셨던 거예요. 이런 훌륭한 교회 지도자를 우리가 살아있는 이 시대에 보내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베네딕토 16세 교황님의 안식을 위해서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